예, 여기가 대구대 그 성산홀인가 봐요. 뭐 일어났네. 그래서 여기는 로타리고, 제가 걸어온 데는 저기서 이렇게 저 정문에서까지 걸어왔고요. 오다 보니까 뭐 한국 사이버대학교도 하나 있대. 일단은 아무데나 갑시다. 뭐, 내가 뭐 어디 가봤어야지. 저 위로 한번 가보죠. 그 대학교는 이렇게 혼자는 못 돈다니까요. 사람 있어야지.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죠. 어디까지 있나? 원래 학교는 제가 이제 원래 이제 소개하는 이유는 경상도 이제 지역에 이제 있으면서 제가 이제 대학교를 원체 좋아하기도 하고 또 배우는 게 많잖아요, 대학교에서 실제로. 예? 그래서 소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. 또 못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실제로 이제 이런 영상 같은 것도 해놓으면 좋죠. 여기는 이제 야외 박물관이네. 보통 야외 박물관이라 하면은 많은데 안에 들어가 봅시다. 이게 뭐 어떻게 돼 있나. 전부 다 불교 그림이 많죠. 옛날 석상 같은 거. 이거는 뭐야? 뭔데 이렇게 나와서? 이거는 뭔가 이렇게 홈에 파진, 이게 아무래도 이제 적은 것 같은데, 석상, 예, 옛날 석상 같은 거. 석상을 이렇게 그냥 개교 60주년, 16년 5월 1일, 16년이 개교 60주년이요?
모르겠어요. 뭐 하여튼 보통 우리나라 보통 해방 후에 보통 다들 지어졌잖아요. 그래서 해방 전에 지어진 대학과 후가 있는데, 뭐 우리나라 대학이 원래 취지는 그 뭐야 서울대, 연대, 고대부터 시작했다 아닙니까? 그때부터 계속 이어지는 거고, 뭐 그렇죠. 미국에는 하버드부터 그랬던 거고, 대학교를 그런 식으로 지었다 이 말이죠. 근데 미국은 우리보다 이제 민주주의 역사가 오래돼서 한 200년 앞서죠. 그래서 미국은 말도 없이 뭐 보통 1700, 그러니까 18세기부터 올라가요, 우리는. 그 대학교 지어진 데가. 근데 우리나라는 18세기가 아니고 19세기 중엽부터 시작했으니까 뭐 보통 게임이 안 되는 거지. 여기는 촬영을 좀 오래 해야겠다. 여러 개 찍어놔야겠네. 여기는 스포츠 대학인가? 봐야 알죠.
하지 말고 그렇게
학생들은 될 수 있으면 제가 제 촬영을 잘 안 하려고. 아, 대학교라는 게 다 그렇죠. 뭔가 이렇게 좋은 시설이 이래 있는데도, 예? 이런 봤어요. 제가 우리나라 그 경상도 지역만 이렇게 돈대도 학교가 이렇게 좋은 데 많다고. 이렇게 공부하려고 자기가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이런 대학에 와서 공부해도 돼. 공부 조금 해서. 예. 저도 옛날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 취업했거든요. 근데 고등학교 올라와서 영 맛이 가가지고 막 이상한 데로 빠져가지고 이게 헤어지는 것 같은데, 확실히 TV가 공부하는데 방해물이, 방해물. 계속 여기는 산이네.